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God blessed and useful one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역대상 14번째 시간입니다. 14장. 두로왕 하람이 다윗에게 사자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어 그 궁궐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로 이스라엘 왕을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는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라를 진융하게 하셨음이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취하여 또 자녀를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렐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듣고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방비하러 나갔는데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펼쳐져 있었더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가로되 내가 블레셋 사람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되 올라가라. 내가 저희를 네 손에 붙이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저희를 치고 가로되 하나님이 물을 흩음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칭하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하여 불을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하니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저희 뒤로 돌아 뽕나무 숯불 맞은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하나님이 네 앞서 나아가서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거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땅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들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